네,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미주알GO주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 옆에는 아, 장우석 부사장님, 이항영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장우석입니다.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위원님.
뭐 날씨요?
요새 밤에 잠을 못 자겠습니다, 저는. 예, 계속 깹니다. 땀 때문에.
아니 참 부산이 어이없네.
예, 예, 예.
그건 만 원이면 사잖아. 냉감. 냉감 베개 이런 거, 베개 니트 이런 거.
아, 냉, 그 차가운 느낌의 헝겊?
응. 어, 진짜 시원하다니까요, 그거.
어, 시원합니까?
네.
만 원입니까?
뭐 세트로 해갖고 사, 오만 원이면 다 살걸요?
예. 한번 사보겠습니다, 오늘.
응. 네, 네.
약속 지키시는 거죠? 시원해, 안 시원하면 제가 박, 모릅니다, 위원님. 예.
네, 그거 아니면 환불하세요, 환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날씨가 뜨거운 만큼 뉴욕 증시도 뜨겁지.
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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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정확, 정확한 표현.
<laughs> 맞아, 맞아.
야, 맞네, 맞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아, 네. 이번 주에 이제 시작되는 빅테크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S&P500, 그 다음에 나스닥 지수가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네네.
위원님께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스닥 한마디로 불났어요, 지금요.
아,
네,
호떡집에 불나갖고 나스닥이 육 일 연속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불났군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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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엄청 올라가고 있고, 물론 오늘은 이제 부사장님이 약간 거시기 하겠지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야, 엔비디아 약간 쉬었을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팔란티어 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사상 최고 쭉 가는 분위기는 그만큼 전체적인 미국 주식이 좀 뜨거워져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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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뜨거워져 있다?
거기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뭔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번에 이익을 비탄 게 거의 팔십오, 팔십구 퍼센트, 그리고 매출을 비탄 게 칠십구 퍼센트 뭐 이러다 보니 상당히 분위기가 좋아요, 지금요.
음, 음, 음. 아, 예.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시작되는 빅테크, 에, 미국 시간 수요일 날 저녁 장 끝나고 우리 시간 목요일 날 새벽, 목요일 날 저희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테슬라랑 아, 알파벳 플러스
빅테크.
네.
다음 주까지 하면서 이런 빅테크의 실적 발표가 중요한 게 또 엔비디아 바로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네네.
음, 그렇죠. 예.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전체적으로 살아있죠. 그러면서 어, 나스닥 기준으로 보면 이만 천 포인트 정도 뚫었다가 지금 약간 밀리지하지만 사상 최고가, S&P 오백도 육천삼백 처음 하면서 양쪽이 모두 사상 최고가 기록했죠.
음, 음, 네, 그렇죠. 예. 음, 음.
네.
위원님이 이맘때가 되면 약간 경고를 하실 법한데 경고 안 하십니까, 위원님?
음, 음.
너무, 너무, 너무 이제 뜨겁다.
아, 뜨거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솔직히 많이 올랐지만 급등한 건 아니란 말이죠, 지금은.
예, 예. 예, 예. 예. 아, 급등 아니었다?
음.
급등은 아니에요.
어.
왜냐하면 S&P500 기준을 보면 거의 한 열흘째 또 일 퍼센트 미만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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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변동성이 많이 줄어들어 있죠. 그리고 이제 팔월 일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또 뭐 유럽에 뭐 이유에 뭐 이백 퍼센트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음, 그렇죠. 예, 예, 예.
상식적으로. 그래서 뭔가 지금 시장은 좀 안정감을 좀 갖고 있다라고 보고 있죠.
음. 네.
예.
나스닥이 몇 번째 사채가였죠, 위원님? 열한, 열한 번째?
나스닥이요?
예, 나스닥 종합지수.
나스닥이요?
나스닥 백 말고, 예.
아, 나
저기요.
열한 번째.
<laughs> 아니, 열한 번째라고 대충 말씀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열한 번째? 네. 음.
어, 열한 번째 맞을 겁니다.
아, 맞습니까? 아, 예, 열한 번째.
예, 제가 뉴스에서 봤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정확히 보면 열한, 열두 번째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어요.
예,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 뭐, 예, 예,
뭐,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네.
어, heatmap 살펴보면 그 아까 앞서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십삼 일 실적 발표를 앞둔 알파벳이 이 점 팔 퍼센트로 잘 보이고, 그 다음에 제가 찾아보니까 그 어제 그 이동통신사 버라이즌 실적 발표했잖아요.
야, 어, 예, 예, 예.
네, 네.
실적 발표 결과치가 이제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버라이즌이나 그리고 T-모바일, 에이티앤티 이런 쪽에 다 살아있고요.
음,
그 바로 왼쪽에 보면 메타가 있고, 지금
네.
음,
여러분들이 잘 무시하시고 사상 최고가랑 아직 한 칠, 팔 퍼센트 차이가 있어서 그렇죠. 오늘까지 해서 구 일 연속 사상, 그 구 일 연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 그 알파벳이요.
음,
이거 쉽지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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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않거든요. 어, 어찌됐건 요즘 보면 챗지피티 쓰신 분이 구글 제미나이에 옮겼다는 분이 주위에 꽤 있거든요, 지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 가끔 우리 해당 사항은 없지만 가끔 들어봤던 일이 국제 수학 경시대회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수학, 그렇죠. 경시대 있죠.
금메달 됐네, 가 <laughs> 구글 제미나이가 다 맞, 이게 인간적이야.
어, 어, 어,
아,
다 맞히지 못했어. 여섯 문제 중에 다섯 문제를 맞췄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예.
근데 하여튼 골드 금메달이야, 금메달.
음,
하여튼 여섯 문제 다 못 맞췄다는 게 더 흥미로운데, 어쨌든 그런 것도 얘기하고, 뭐, 이번 실적이 어떻게 발표될지 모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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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여튼 기대감이 있으면, 어찌됐건 구 일 연속 사상, 구 일 연속 상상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한 번 있었고, 처음인 것 같다고 합니다.
예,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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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일단 너무 기대를 하다가 막상 그날 못 나오면 또 곤란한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그러니까 뭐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너무 기대감이 크다는 거 말씀, 예, 예, 예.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네. 네. 근데 사실 그 저는 그래요. 알파벳도 알파벳 중요하죠.
음, 음, 음,
올라가지만 알파벳 첫 번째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게 그 빅테크들의 빅테크들의 소위 케이펙스 투자가
음. 그렇죠.
네.
예.
이번 작년에만 하더라도 뭐 이천오백 달러, 이천억, 이천오백 달러 하다가 지금 올해 그 계속 올라가고 한 삼천이백, 삼천오백까지 얘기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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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알파벳도 얘기를 할 거란 말이죠.
음, 음, 음.
그게 케이펙스 투자를 계속 늘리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조금 상향하면 바로 엔비디아가 바로 또 level up 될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하여튼 전 알파벳 주가도 중요하죠.
예. 음.
중요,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알파벳이 케이펙스 투자를 상향하느냐.
예, 예.
이게 모든 게 지금 핵심입니다.
음.
지금 엔비디아에는.
아, 핵심.
예.
예, 라고.
그 제가 포인트를 딱 집어드리잖아요.
예, 예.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다음 뉴스는 이제 그 관세 부과 시한이 이제 열흘 앞으로 다가와서 이제 긴장감이 확대됐다라고 하는데 시장에서는 긴장감이 없어 보입니다.
음, 음.
<laughs>
그렇죠. 근데 EU 일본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는 것 같고 한국은 거의 돼간다 하는데, 위님. 어, 어, 지금 물밑 협상.
한국은 요번에, 요번에 그 외무장관, 아, 그건 외무장관이요.
예. 그 위성락 협상단. 예, 예. 아, 어, 어, 예, 예,
조오무순 장관인데,
네.
어.
뭐, 뭐, 지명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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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 취임됐죠. 이분이 그 국회에서 인사청문회 하는데 잘 될 거라고 얘기했고, 이번에 이십오 일, 뭐 이십육 일 해갖고 협상을 한다 그러죠.
음, 음. 그러니까 잘 될 거라고.
고위급? 어, 될 것 같아요.
어, 되는 겁니까?
모르죠.
예. 되는 거야?
또 된다고 얘기하니까 뭐 그 트럼프 대통령도 뭐 잘 되고 있다 뭐 얘기했으니까 뭐 믿어봐야 되는데 뭐 다 트럼프 대통령 마음속에 어떻게 들어갈 수 없어갖고.
되는 다행이니까. 예. 음, 음, 음. 그렇죠.
예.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이분의 마음을. 이분의 마음을 본인은 알까요?
그렇죠, 그렇죠. 본인은 모르죠. 그날 생각할 때 얘기하는 거죠, 뭐.
뭐 본인의 즉각적인 반응.
예, 예, 예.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극 F라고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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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맞네요.
예.
네, 다음 뉴스는 이제 S&P 오백 지수가 이제, 어, 육천삼백 선을 안착하면서 열 번째
아,
음,
사상
예,
음,
최고치를 기록하는 겁니다.
육천삼백 고지 안착.
음. 예.
야, 이게 매일매일 기록이에요, 형님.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국은 그냥 평, 그 역사적으로 거래일수 이십 일, 그러니까 달수로 보면 달력 그러면 한 달.
기록이죠. 예. 음, 음,
그래서 일 년에 열두 번 정도 사상 최고가 가는 나라다라고 보셔야 되게.
음, 아, 예, 예.
아, 이거 기억나네요. 그래서 아마 나스닥 열두 번일 겁니다. 오늘.
어, 예,
음,
오늘까지 열두 번, 나스닥 백 열두 번 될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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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상당히 기록적인 거 보시면 되고, 이제는, 어, 이 가다가 어느 순간에 또 착 조정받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죠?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왜냐하면 보통 팔, 구 개월에 한 번씩 우리가 십 퍼센트 조정을 받잖아요.
예. 음, 음, 음,
음,
근데 이번에 십 퍼센트 조정이 이번에 이월, 삼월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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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러니까 이번에 금년 연말 전에 평균적으로 보면 한 번 더 있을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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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면 되죠.
예, 예,
편안하게.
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안달하시면 안 돼요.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블록체인 기업이라고 하는 블록이라는 기업이
음.
음,
이제 이번에 S&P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됐습니다.
네.
예. 로빈후드는 이제 안 되는 걸로 좀 빼고, 이제 더 이상 얘기해봤자 욕만 먹고, <laughs> 그렇습니다. 일단 안 되는 거니까.
예.
어, 그리고 이제 구월에 정기 변경 때 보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그렇고요.
예. 예.
블락은, 어, 진짜 제가 볼 때는 핀테크 기업의 관심이 커지면서 비롯된 거 아닌가 싶은데, 위원님 이제 좋아했지만 요즘에 좀 안 보시는 종목, 예, 블락, 예, 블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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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하고 나서 확 뛰었죠.
엄청 좋아하시죠, 위원님?
예, 그 확 뛰었죠.
과거 스퀘어 때, 스퀘어 때 좋아했던 기업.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어, 근데 예, 이 잭도시가 약간의 기인 같은 분인데, 위원님.
근데 아무튼 주가는 올랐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약간의 좀 시험도 있고, 어, 이렇게 기인 같은 분들이 보통 이런 사업, 사업을 잘해갖고 일을 키우는 게 아닌가 싶은데, 하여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번에 어제 얘기했지만 무슨 뭐 아주 뭐 끔찍했다, 이 기업 평, 평가할 때, 그죠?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기업이었는데 지금은 당당히 S&P 종목이니까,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S&P 오백만 원은 지금 화면 한번 보여주시면 제가 뉴스랑 잠깐 전에 속보로 봤는데 톰슨 로이터 있잖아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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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통신, 톰슨 로이터가 나스닥 백에 들어갔네요, 오늘요.
음. 어.
근데 시간 주가 움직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톰슨 로이터?
예.
어, 예. 예, 참고하시면, 어, 예, 못 봤습니다.
제가 듣기에는 못 보셨어요? 전 그런 것 같은데 혹시 틀리면 내일 정정해 드리겠지만 한번 여러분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어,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제가 그 속보를 제목만 맡겠는 때문에 티알아이 맞네요.
예, 예, 예. 네, 예, 음, 네, 예, 예, 예.
티알아이. 예.
네.
그 예전에 할 때 캐시앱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말씀하신 종목 아닙니까, 이게 캐시앱, 그죠?
예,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한때였고, 그 다음에 이제 애플에 그 애플에도 현금 주고받고 그 예, 다 바꿔 비엔피라고 구글도 구글을 페이에서 다 왔다 갔다 하다 하는 세상이 바뀌면서 독점적인 구조가 많이 깨졌죠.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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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엔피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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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한쪽에서 저 블랙 그, 그 비트코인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랑 코인베이스 이런 쪽에 밀렸고.
음, 음, 음. 네, 예.
예.
비트코인은 팔천팔백에 보여야 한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음, 음.
아까 말씀하신 알파벳, 와, 구 일 연속 상승.
네, 네,
뜨거운데 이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인데 잘 나오겠죠?
음,
예, 걱정하지 않겠죠?
어, 시- 실적도 실적인데 기본적으로 보면 그 그동안에 이랬었잖아요. 알파벳 하면 뭐 에이아이에 대해서 약간 뒤졌다. 그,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뒤졌다. 예. 예, 예.
근데 제미나이가 이번에 상당히 히트를 치고 있다는 거로 좀 알려지고 있고 사람들의 평가도 그렇단 말이죠.
음, 음. 예. 음, 음.
챗지피티 많이 써요?
저는 제미나이.
저는 주로 제미나이 쓰고 저희 지인은 챗지피티를 쓰는데 저는 또 워낙 구글에 익숙해서 그런지 구글에 좀, 좀 맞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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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저는 뭐 유료 버전까지는 안 쓰는 입장인데 여하튼 그런데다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핵심 키워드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음.
이번에 제가 빅테크의 그 실적의 키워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지금은 그냥 투자를 많이 했다. 뭐 그 그리고 그 물론 그 구글도 구글 드라이브 얼, 그 클라우드 얼마나 그런 이건 기본 빵이 되겠고요.
음. 음, 음. 클라우드? 예.
네.
음, 음, 음.
근데 주목할 것은 말씀드린 캐펙스를 얼마나 늘린다 아니다 봐야 되겠고요.
음, 음.
사실 이게 보면 첫 번째 회사가 우리가 그 메타가 이것 때문에 얼마만큼 좋아졌다를 얘기했잖아요.
음, 음.
효율성이 좋아졌다.
음.
이게 첫 번째고. 그게 작년에는 이제 작년 가을부터 해갖고 여름부터 해갖고 월마트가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이번에 AI 투자해갖고 우리가 얼마나 효율성이 좋아졌다 그런 얘기를 많이 좀 해줘야 돼요.
음, 음.
그걸 듣고 싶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 핀터레스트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아, 핀터레스트?
네, 핀터 그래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알파벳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도 그런 쪽에 많이 멘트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아, 멘트가, 예.
네, 그런 쪽에 지금 월가에서 기대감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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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 갖고 이제 투자한다가 아니라 투자를 갖고 얼마만큼 우리가 사, 사람을 많이 줄여놓고 효율성도 좋았고 그래서 핵심은 그래서 광고가 더 잘 돼.
음.
이 얘기를 해줘야 돼요, 지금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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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얘기면 기대해 보시죠.
음, 음, 음.
포인트 그겁니다.
한 가지 문제점은 법무부에서 얘기하고 있는 크롬 매각 처리, 그게 약간 걸리는데 그때 또 한번 나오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저희 오늘 그 국채 수익률이랑 미국 달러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 조금 내려와서 이틀째 하락하고 있는데 사 점 삼팔 퍼센트 여전히 높죠?
네네.
네네.
높고, 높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달러 좀 내려왔는데 아마 달러 원도 좀 내려왔겠죠?
음. 한국 돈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천백팔십 원대 정도 보이지 않을까?
천삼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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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 뭐 이렇게 나오나.
예,
천삼백팔십삼 원, 사 원 뭐
음.
예.
이렇게 와 있네요.
다행히도 천사백 원 갈 뻔했어요, 이번에.
아, 너무 흥분하, 너무, 너무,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큰일 날, 큰일 날, 큰일 날 뻔했죠. 예, 예, 하여간 흥분하지 말까요?
예, 예, 예.
예, 하여간 그렇고 그렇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 좀 내려왔으니까 그나마 다행인 게 아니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앞, 앞서서 저희 부사장님께서 약간 오늘의 내용을 예고해 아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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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주셨던 것 같긴 한데,
네.
예.
어, 미국 뉴욕 증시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가운데 이제 몇몇 금융권에서 주가 하락을 암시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오늘은 그 주가 하락을 주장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음, 음, 음. 네, 예. 도이체방크 이번 달 말을 조심해라.
음.
칠월 말쯤에 좀 빠집니까, 위님?
아, 저, 예, 좀 쉬죠.
계절성으로? 아, 쉬십니까?
예, 예, 예.
아, 마침 쉬네.
특히 칠월 그 한 중순부터 해갖고 구월 말까지는 시장이 크게 재미없었어요.
어, 어, 예. 칠월 초는 좋았잖아요, 위원님. 초에.
칠월 초까지 좋았죠.
어, 아, 좋, 아, 그때 좋고 또 빠지는 시기에 얘기한 거군요.
음. 아, 이거 많이 빠지는 건 아니지만 칠월 중순부터 구월까지는 전통적으로 좋지 않았던 음,
아, 예, 예, 예. 음, 좋지 않았다 시기.
음.
두 달 반이라고 보죠.
라고 보시면 좋은데 음. 하나 도표를 좀 보게 되면요. 지금 보고 있는 빨간색이 작년 삼월부터 구월까지의 차트 모습인데 이번 연두색을 딱 보면서 마치 지금부터 팔월까지 빠질 만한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네. 음.
음.
작년 이맘때 많이 하락했는데 오천육백오십, 오천이백 떨어졌으니까 굉장히 많이 급락한 거 아닙니까?
왜 빠졌죠?
근데 이거 그때 이제 좀 이따 얘기했지만 지표가 좀 안 좋았거든요.
기대 없다면. 아, 지표.
내려왔는데 네. 이게 마치 작년처럼 된다고 하는 이런 논리가 좀 이게 먹히는 겁니까, 위원님?
아, 일단 갖다 버리셔야죠. 그러면.
어, 아, 뭐라 해야 됩니까?
네.
<laughs> 아니, 아까 계속성으로 좀 안 좋아진다면서 지금.
아니, 그렇다 이렇게 <laughs> 갑자기.
<laughs> 그래서 한 십 퍼센트 급락한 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유를 같이 좀 보시면 좋은데 아까 위원님 얘기했지만 첫 번째 팔월 일일 날 관세 끝나는데 시한이 끝나는데 이때 지금은 저희가 편하지만 만약에 칠월 삼십 마지막 왔다 치면 좀 음.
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죠. 네, 네. 네.
걱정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형님? 이거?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만약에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뭐 막 엄청나게 매기게 되면 좀 두려운 거죠?
음.
라고 보시면 좋은데 지금까지 보게 되면 뭐 있죠? 영국, 인도, 아, 인도네시아, 베트남밖에 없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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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도 했고, 중국도.
도대체 아 중국 했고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게 커지고 있고 만약에 진짜 칠월 말에 되면 이것도 걱정해야 될 거로 보이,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가 이게 작년에 보니까요.
네, 네. 네. 네.
이맘때 나왔던 고용보고서 완전 폭망했는데 그때 기억 못 하십니까, 의원님?
음. 아, 기억 안 나죠.
근데 했는데 이게 혹시 여름에 고용보고가 좀 못 나오는 거 통계 있습니까?
네. 그거 모르겠는데요.
모르겠죠. 근데 이때 폭락했다고 보면서 이번에 좀 보고 있는데 하필 팔월 일일이 또 고용보고서 나오는 날입니다.
네, 네. 어이구, 네.
같이 겹쳐 있는 거죠.
음.
라고 보시면 좋은데 마치 그날 올 것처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워낙 책이 좋다 보니까 이건 좀 아닌 걸로 아닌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당시에는요.
네.
어, 보면 한 육만 건 적, 적게 나왔는데 이 정도면 되게 되면 좀 안 좋아진 거죠.
어이, 그러네요. 안 좋아진 거죠. 안 좋아진 거죠.
음, 안 좋아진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 금리인데 금리가 지금 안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음. 안 떨어지죠, 잘.
안 떨어지는데 이거, 이거는 트럼프도 얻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아무도 못, 못 건드는 거죠, 금리는.
트럼프가 물가를 바꿀 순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런데 금리가 높고 물가가 높고 이제 올라오는 건데 왜 자꾸 금리 인하를 자꾸 주장하는지 모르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
계속 못 살고 있잖아요, 지금 파월을 지금도.
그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 사업가니까.
사업가인데 지금 뭐 계속 몇 건마다 무슨 뭐 저번에 얘기했지만 무슨 뭐 약간의 그 말투가 뭐 되게 이 비하적인 발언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네. 파월이 안 그만둘 거 아닙니까? 어차피. 그죠?
그 트럼프 대통령 말씀드렸다시피 태어나서부터 그냥 말을 막혔어요.
음, 네. 네.
너무 네.
원래, 원래 그런 분이었습니까?
그, 그 말투를 갖고 그 트집을 잡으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예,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한 가지 시사점은요.
네.
우리가 얘기했지만 금리가 높다 그러면 몇 번 얘기했듯이 지금 국채를 투자할 수 시기가 아니라는 거. 음. 이티에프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이렇게 보게 되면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은 걱정할 만하다.
음.
네.
두 번째는 봐야 될 것 같다. 세 번째 걱정할 만한데 두 번째는 그냥 지표를 봐야 되는 거니까 이건 좀 빼면 빼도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말씀드리고 도이치방크 얘기를 들어보면 약간 걱정할 필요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약간 걱정할 필요 있다는 거 말씀도 드리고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비티아이지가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아, 저는 모르겠지만 그 나스닥 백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십일 일 위에 이평선 위에 있는 육십일 일 동안 이어진 게 이것도 버블입니까, 위원님? <laughs> 육십 일 동안 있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약간 뜨겁다.
저희는 좋다고 생각하죠. 저희는 좋다고 생각하죠.
약간, 약간 뜨겁다고 보는 것 같은데 이게 닷컴 버블 때 비슷하대요.
네, 네. 네.
이것도 여러 가지 경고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닷컴 버블이랑 비슷한 얘기는 솔직히 제가 팬데믹 직전부터 들었어요.
예. 예. 음.
안 들었던 거가 팬데믹 직후에 주가 확 떨어졌을 때 제외하고는 계속 들었던 얘기예요.
닷컴 버블을, 예, 그렇죠. 닷컴 버블 직접 경험하신 분으로서 이렇게 지금 비슷합니까?
어, 그렇죠.
어, 비슷합니까 지금?
아, 그때는 사실 보면 좀 말들을 많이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익이 안 나는 기업들 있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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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런 것들이 앞에 탑에 많이 갔고 시가총액의 상위는 아니지만 주가가 급등한 주식들 다 그런 것들이었어요.
음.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뭐 닷컴만 들어가면 다 올랐죠.
그,
예.
그리고 이미 지금 사라진 기업이 많죠. 그 중에서.
음. 그렇죠.
예.
사라진 기업이 뭐 대표적으로 기억 안 납니다만 없었고 육십 일 동안 있으면 오히려 기록이 아닙니까?
기억 안 나지만 엄청 많았죠.
기록?
그렇죠. 좋은 거죠.
기록이, 예, 좋은 거라고 보기, 물론 이제 뭐 많이 올라가 뜨거워진 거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S&P 오백의 조용한 상승인데 일 퍼센트 이하까지 이어진 게 십팔 일째 이어지고 있다.
오히려. 예. 어, 이게 말씀드린 십팔 일째.
요게, 예, 예.
예.
요거는 조용한 등락, 얌전하다라고 표현하면 안 되는 겁니까?
네. 시장 쪽 긍정적인 거죠. 예, 긍정적인 거죠. 아, 좋은 거죠. 저는 좋.
에너지가 없다라고 보는 것 같은데 시장에서는.
아유, 지금 떨어지고 날 땐 그런 얘기 못 할 걸요, 사람들.
음, 어, 그래요?
예, 예.
혹시 모멘텀이 최근에 좀 약해지겠네요, 그럼? 모멘텀 이티에프가?
아, 그렇지도 않습니다, 지금요.
어, 그래요? 엠티엠이요? 어.
예, 예, 자, 괜찮습니다.
꾸준히 올라왔다고 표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꾸준하게 올라왔는데 이것도 에너지가 없다고 많이 판단하는 것 같고 이거 틈인가 생각 들지만은 이렇게 또 비판하더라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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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 퍼센트 이하로 움직이면 오히려 안정된 흐름인 것 같은데 달리 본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음.
보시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아까 봤던 그건데 아이티 버블 때 나왔던 피이알보다 높아지고 있다.
네.
이것도 걱정되는 겁니까, 의원님? 어찌 보면 걱정될 수 있겠지만 예, 탑텐 종목인데 저는 이것도 솔직한 얘기로 이게 사실 저번에 얘기했지만 실적이 좋아진 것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쩌든 걱정될 수 있죠, 이거는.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안, 안 보지만 아, 보고 있고 어찌 보게 되면 이렇게 그 불필요한 걱정하는 게 아닌가 시장에서.
예.
근데 이분 말을 다 무시하기는 좀 그렇고 해서 한 가지만 본다고 그러면 그냥 많이 올라온 걱정이라고 하는 건데 많이 올라오면 약간의 빚이 쌓인다는 느낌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언제가 빠지기 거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 때문에 투자를 못하는 건 아니니까.
네.
네.
무리만 안 하시면 되죠.
근데 제가 봐도 요즘에 위원님 네. 딴 거 다 모르겠지만 뭐 코인하면 올라가는 그런 모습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스테이블 코인 하면 올라가고 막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저는 뭐 그 일반 코인은 뭐 전혀 모르잖아요.
예. 예, 예,
모르는데 그 진짜 여러분들 주의, 주의하셔야 돼요.
예.
요즘 보면 저희는 그런 거 하고 키움증권 이런 데서 그, 그 어, 계좌에 있는 분들한테 그런 거 거, 그 사기꾼들의 주의하라고 그런 거 자주
예.
네, 하죠.
잘 알려드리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소위 코인 사기꾼이 이렇게 넘쳐나는 모양이에요.
뭐 코인을
어,
코인 리딩방 이런 것들.
맞아요, 맞아요. 코인을 상장시킨다고 하면서 하는 건데 그 뭐 피터 틸이 투자하면 막 올라가고 이런 것들은 좀 주의가 필요한데 위원님이 얘기했던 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종목에 대한 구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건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예, 그치, 그치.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구분이 지금 명확하지, 아예 지금 구분이 없습니다. 지금 한번 경고가 좀 필요한 거.
예.
예.
지금은 삼, 사 번 주식도 많이 올라가죠.
아니 무조건 뭐 정부 지원이 들어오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그러면 원전 관련주, 그다음에 코인 관련주, 또 우주항공 올라가는 것도 나왔기 때문에 로켓랩이 지금 여러분 위원님 엄청 올랐어요.
네. 음.
지금 로켓랩이 예전 로켓, 로켓랩이 아니거든요.
지금 보면 적자 기업들의 천국이죠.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 요건 하나 좀 고민할 필요 있는 게 아닌가.
네.
비수익성 tech index.
네.
요건 좀 우리가 있는 것 같은데 육십육 퍼센트가 올라 사월 저점에서 이거.
네, 네.
이거는 예.
이거는 꺾이면 엄청 꺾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너무 이런 쪽에 말씀 안 하더라도 여러분 아시잖아요.
어. 예, 예.
딱 맞는데 적자 아니면 적자 근처에 있는 거 이런 것들, 그런 거의 특징 뭐냐면 매출이 꾸준하냐 아니냐 그만 보셔야 돼요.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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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꾸 이러면 야 그러면 팔란티어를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팔란티어 같이 생각하지 마시고 매출도 안 나오는데 매출도 안 나오는데 뭐 조금 이익 났다고 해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하다 보면 꺾이면요 이거 반토막 나기 십상입니다.
음, 음. 아, 그렇죠. 예, 예. 음. 그런 것도 있죠. 예, 예. 음. 음.
그런 거. 예, 어디 가서 얘기도 못 해요.
그렇죠. 아, non profitable tech index가 올라가, 예.
제가, 제가 어떤 주식이라고는 얘기를 할 필요 없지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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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여러분 뭔지 다 아실 거예요.
네, 압니다. 예, 압니다.
예.
근데, 예, 근데 그런 기업들을 요즘에는 뭐 정부 지원 때문에 실적에 대한 부분을 안 보시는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실적이 나오면 그때 못 나오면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튜버들 많이 얘기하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네. 아유, 막 주가 박살나죠.
예. 혹시 제가 또 얘기가 좀 거북하지만 이 얘기를 할 때 그 이, 이 기사를 적은 분이 자꾸 또 아크를 또 얘기하더라.
네.
아크.
음, 음.
에이알케이가 또 많이 급등했다고?
많이 올랐는데 아크는 좀 냉정해 보면 예전엔 아크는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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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냐면 아크는 예전에는 한 사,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손, 손실 난 주식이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됐거든요.
아직 아닙니까? 어. 예. 어, 지금 아닙니까? 어, 아니군요.
지금은 그렇지 않을 거예요.
어, 어,
지금은 종목 수로 보면 모르지만 대부분에 보면 흑자난 것들이 많죠.
어, 어, 예.
예전에, 예전엔 테슬라 적자였던 시기고 엔비디아 별거 없을 텐데 지금 다 흑자 많은 게 많죠.
음.
팔란티어 등.
아, 그럼, 예, 그러면 이제 충분히 올라올 만하네요, 그것도?
다만 이제 성장, 그러니까 말씀하신 그, 그, 그 저기 로켓랩 이런 것들 포함되어 있어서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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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예.
그런 것들이 그렇게 비중 자체가 많은 건 아니에요.
음, 음, 음.
예전보다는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 그렇죠. 뭐, 뭐, 다 얘기하면 로켓랩, 그 다음에 뭐, 리게틴 같은 거, 양자 같은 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 비트마인 이런 것들은 실적이 없는 기업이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게 좀 주의가 필요한 거고, 그거를 막 엄청 돈을 투자하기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음. 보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무너질 때 좀 피하려고 그러면 이런 게 조금만, 뭐, 제가 갖고 있는 저 자산을 조금만 투자하면 좋은데 이걸 막 많이 사갖고 걱정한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비, 에이비 이런 걸 얘기하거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엄청 올랐어요, 그것도.
예. 엄청 올랐는데 그게 적자 이건 아니거든요.
예.
지금 조금 흑자 날까 말까 이런 정도 사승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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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과거는 그런 것들이 다였어요.
예. 음.
지금 그렇지 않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요거 하나는 좀 봐야 될 지표가 아닌가라고 보여드리고, 약간 지금 그 조그만 기업들에 대한 부분을 조금 냉정하게, 예, 볼 필요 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조그만 주식들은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조금만 갖고 갔으면 돼요.
예, 예, 예. 음, 음. <laughs> 조금만, 조금만.
예, 진짜, 진짜.
아까, 아, 그러네요.
예.
소형주 조금만 가져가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예. 한번 주가 밀리면요.
예, 예, 예.
제가 봤을 때 그 특정한 주식은 제가 말할 필요는 하나도 없지만 반토막 나는 건 그 순간입니다.
음.
순간.
음.
예.
제가 이제 들어오기 전에 어제 보니까 그 조그만 기업들이 대부분 다 위에 꼬리 달았기 때문에 좀 내려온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주의가 필요한 시기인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꼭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오늘 저녁에 저희가 살펴볼, 어, 실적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봐주십시오.
네, 오늘 저녁에는요, 어, 지엠, 록히드 마틴, 알티엑스가 방산주죠, 유님. 예, 보시고 인튜이티브 서지컬은 뭐 워낙 잘 나오는 기업이니까 편하게 보시면 좋은데 록히드 마틴이 최근에 에프 삼십오 자꾸 지연되면서 주가 빠진 게 좀 마음이 아파서 그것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네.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저, 그러면은, 어, 오늘 저, 저녁에 저희가 다시 뵐 건데
네.
예, 다시 뵙는 거죠.
어떤 내용을 건지 다시 한 번만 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이기는지 보시면 좋은데 오늘의 기, 그 내용은요, 시장에서 위너를 같이 볼 거니까요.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시 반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섯 시 반, 여섯 시 반, 예.
네.
저녁 여섯 시 반에 저희는 다시,
여덟 시까지 이어지는 거죠. 예,
네.
네, 예, 그러면 저희 여섯 시 반에 저녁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장우석 부사장님, 이항영 의원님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